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 아멘. 성경은 우리의 마음밭을 네 가지로 길가, 바위 위, 가시떨기 속, 좋은 땅을 말씀합니다. 이 네 가지 중에 우리의 마음밭은 좋은 땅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좋은 땅은 어떠합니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간직하고 계속해서 인내하며 결실을 맺을 때까지 계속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올리브 나무가 있는데요. 이 나무는 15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상품성 가치가 있는 열매를 맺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팔레스타인 땅은 석회질 땅으로 수분을 머금고 있지 않아 이 척박한 환경 가운데 올리브 나무는 안정된 수분을 공급받기 위해 뿌리를 내리고 또 내려 물 공급원을 찾기까지 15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간직하고 그것이 삶 가운데 나타내어질 때까지 인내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계속해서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땅, 바로 열매 맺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말씀을 뿌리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어떤 땅에 뿌려지는가가 중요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귀한 삶이 되어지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와 같은 좋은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밭에 뿌려지는가가 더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늘 착하고 좋은 마음이 될 수 있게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삶 가운데 나타내어질 때까지 계속되어 예수님 안에 귀한 성령의 열매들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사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이 하루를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이시며 생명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